자, 미국이, 미국이 경기가 회복이 예상치보다 높답니다. 경기 회복이 되면은 당연히 금리는 올라갑니다. 금리가 올라가면은 부동산으로서는 악영향입니다. 좋지 않은 영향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준비해라고 그랬죠. 제가 꾸준하게 얘기했잖아요. 앞으로 경기가 좋아지면 부동산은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 더 나빠질 수 있다는 생각을 꼭 하셔야 돼요. 서울의 아파트 전세 가격이 하락으로 전환했다라고 해서 폭락 단계로 가는 건 아닙니다. 앞으로 올해 내년 해서 안정화 추세로 가고 그 다음에는 오 퍼센트 수준으로 가지만, 그러나 중장기적으로 물량이 들어오거나 계절적인 요인에 의해서는 주춤주춤하고 하락될 수도 있고, 삼 기 신도시나 기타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중장기적으로는 하락할 수도 있으니, 다주택자들은 여기에 있는 특히 아파트처럼 큰 돈, 이런 돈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어, 그러나 작은 거 뭐 일 점 오 룸 이런 수준은 이렇게 뭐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아파트처럼 이런 것들은 하락했었을 때 전세금 반환을 해줘야 되니까 충분히 머릿속에 담고서 보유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도심에 삼공팔공 재개발 토지 납입 방식, 기타 등등 주택 공급 대책, 이게 공공개발 중심으로 가는데 이거는 국가가 수용이 돼야 돼요. 수용이라는 것이 많은 주민들이 자기 땅하고 전부 다 국가에 내놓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국가가 원하는 프로그램대로 받는 건데 과연 이것이 잘 가능성이 있겠느냐. 그리고 서울시장이 지금 두 사람 중에 누군가가 될 텐데 지금 현재의 후보자들 중에 누가 되더라도 재개발 재건축 풀겠대요. 그러면은 과연 이거 공공개발 의미가 있겠느냐. 민간개발 쪽으로 좀 더 빨리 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지금 발표는 했지만 섣불리 이 발표된 것 같고 좋다라고 무조건 쫓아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상황 자체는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매주, 매주 토요일, 일요일 날 세미나를 합니다. 이번 주도 내일, 모레 세미나를 하죠. 코로나 상황이니만큼 어, 너무나 많은 분들을 이렇게 오시게 할 수는 없어요. 접수를 해 주시면은 선별된 인원들에 대해서 일 부, 이 부 이런 식으로 나눠서 세미나를 하는데, 세미나 어저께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지난주에도 세미나 오신 분 한 분이 어, 방송에서 세미나 세미나 오라 오라 그래서 사람을 자꾸 세미나 끌어들이는 호객 행위를 하는 걸 알고 조금 꺼림직했다. 그런데 일단 와봤다. 근데 와서 들어보니, 자, 물건 구입해라는 얘기를 한마디도 안 하고 세미나만 하니까 완전히 자기가 생각을 잘못했다. 그리고 궁금한 것들은 질문하니까 해결을 해주더라. 이런 등등의 좋은 얘기를 하고 가셨어요. 시청자분들도 그래요. 매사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모든 사람의 행동의 결과는 행동이 따라져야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앉아서는 이 세상 어떤 것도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세미나 시간을 많이 좀 활용을 하시면은 우리 시청자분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